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모든 고통이 사라졌어요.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모든 부끄러움 씻어졌어요. 온 세상이 달라졌어요. 주님 내 안에 주인이 되시는 내 모든 것 다스리소서. 주님 안에서 참 자유 얻었네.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모든 고통이 사라졌어요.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모든 부끄러움 씻어졌어요. 온 세상이 달라졌어요. 주님 내 안에 주인이 되시는 내 모든 것 다스리소서. 주님 안에서 자유 얻었네. I'm free. 세상이 달라졌어요. 주님 내 안에 주인이 되시는 내 모든 것 다스리소서. 주님 안에서 자유 얻었네. I'm free. 나의 왕 Jesus, 나의 주, 찬양해 Jesus, 선포해 나의 왕 Jesus, 나의 주, 찬양해 Jesus, 선포해 나의 왕 Jesus, 나의 주, 찬양해 Jesus, 선포해. 내 가는 길 좁고 힘들어도 난 나는 이 길을 가겠어요. 이 길은 영광과 승리의 길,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 예수님 당신은 나의 주님, 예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 예수님 당신은 나의 주님, 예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 원수마귀 나를 흔들어도 끝까지 길을 가겠어요. 예수 이름 권세 가지고 사탄을 물리치겠어요. 예수님 당신은 나의 주님, 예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 예수님 당신은 나의 주님, 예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 주님이 주신 능력 가지고 주님이 주신 믿음 가지고 면류관 받을 때까지 끝까지 따르겠어요. 예수님 당신은 나의 주님. 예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 예수님 당신은 나의 주님. 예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 I love you, I love you, Jesus. I love you, I love you, Jesus. I love you, I love you, Jesus. I love you, I love you, Jesus.
내 발에 신을 벗고 난 나아갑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나 경배합니다. 내 맘과 뜻을 다해 주 사랑합니다. 신실하신 주님 보기 원합니다. 내 발에 신을 벗고 난 나아갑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나 경배합니다. 내 맘과 뜻을 다해 주 사랑합니다. 신실하신 주님 보기 원합니다. 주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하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신실하신 주만 따라갑니다. 내 발에 신을 벗고 난 나아갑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나 경배합니다.
내 맘과 뜻을 다해 주 사랑합니다. 신실하신 주님 보기 원합니다. 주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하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신실하신 주만 따라갑니다. 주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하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신실하신 주만 따라갑니다. 신실하신 주만 따라갑니다. 신실하신 주만 따라갑니다.
샬롬, 충만한교회 초등목장 친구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목자님은 운정에서 삼 학년을 섬기고 있는 조영록 목자라고 합니다. 오늘 목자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실 말씀을 기대하고 집중해서 끝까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 보기 전에 오늘 제목, 제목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씨 심. 다시 한번 제목 큰 목소리로 시작! 씨 심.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 어, 씨 심 처음 들어보는 내용이죠. 어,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면 이 제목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잘 아실 겁니다. 잘 알게 될 겁니다. 그러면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신약성경 팔십육 페이지를 한번 펴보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목자님이 준비한 피피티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약성경 팔십육 페이지 어, 있는 친구들은 성경책 펴보시고요. 그리고 성경책 없는 친구들은 목사님이랑 큰 목소리로 피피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여기 말씀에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무엇을 전파하래요? 복음이죠, 복음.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 하나 할게요. 복음이란 무엇이죠? 어떤 친구들은 쉽게 대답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우물쭈물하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어, 이처럼 복음은 어떤 친구들에겐 쉬울 수도 있고, 어떤 친구들에겐 단어는 많이 들어봤지만 이 뜻을 잘 모르고 어렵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목자님이 오늘 쉽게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음이란 첫 번째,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시려 이 땅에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그 달리신 그 피값으로 우리의 죄는 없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죽으신 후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죄는 없어지고 예수님과 같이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어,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 나를 살리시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십니다. 두 번째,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십니다. 죄의 값은 분명히 사망이고요. 어, 그 이 죄가 있는 상태로 사망을 하면 우리는 결국 어디로 갑니까? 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그냥 보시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 돌아가셔서 그 피값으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고 그 지불하신 피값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는 없어지고 예수님께서는 그 죽으신 몸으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예수님처럼 우리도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다라는 게 이것이 복음입니다.
쉽죠? 외울 수 있죠? <laughs> 자, 그럼 나에게 이처럼 이 귀한 천국 갈 수 있는 이 복음을 누가 전해줬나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에게 이 천국 갈 수 있는 이 복음을 전해 들었고 내가 마음에 새기고 있나요? 어떤 친구들은 친구에게 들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친구들은 교회에 있는 반목자님 또는 담당 목자님 아니면 임다윗 목사님, 그리고 제일 가까운 부모님이나 아니면 누나나 오빠 등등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나도 내가 들은 것처럼 복음을 누군가한테 전해야 됩니까? 전해야 하나요? 답은 당연합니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라 우리는 분명히 복음을 누군가한테 전해야 됩니다. 명령입니다. 명령. 누가 명령하셨냐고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기 친구들, 친구들 분명히 목자님한테 질문할 게 있을 거예요. 어떤 질문이냐면, 목자님, 어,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요. 쉽게 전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복음을 전해서 교회에 나오라고 하면 친구들은 안 나온대요. 그리고 친구들은 내 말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못해요. 이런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씨라고 비유하자면 씨를 심기만 하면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쉽게 설명을 하자면 나는 이 친구를 교회에 데리고 와서 이 친구가 예수님 만나서 천국을 소망하고 나와 같이 나와 같은 생각으로 교회에 열심히 다녀야 된다라고 우리 친구들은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나는 그냥 예수님을 전하기만 하면 되고요.
그 예수님 전한 그 친구가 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교회에 나온다고 하면 너무나 좋고요. 또 그 친구가 교회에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나는 씨를 그 친구에게 심기만 하면 결국은 이 친구가 마음에 감동이 와서 교회에 나오는 친구도 있을 거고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래서 우리에게 어, 어떠한 능력을 예수님께서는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는 그냥 단순히 복음의 씨를 그 친구에게 심기만 하면 됩니다. 쉽게 설명을 하자면 친구에게 그냥 예수님을 전하기만 하면 돼요. 잠깐 시간이 있을 때 친구야 할 얘기가 있어 하고 예수님을 전하기만 하면 그 나머지의 일들은 다 예수님께서 알아서 하신다는 말입니다. 그치만 우리가 넉넉고 두 손 놓고 그냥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열심히 같이 힘써 기도해야죠. 그 기도까지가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고요. 나머지는 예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내가 받은 복음의 씨를 누군가한테 전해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이 바로 이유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살게 계속 이렇게 살게 하시는 이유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그 우리에게 삶의 이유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이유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을 그냥 우리만 즐기고 우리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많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목자님이 처음 말씀 제목, 이 씨심의 뜻은 복음의 씨앗을 심자를 줄여서 씨심, 씨심이라고 했던 거고요. 나에게 누군가 심어줬던 복음처럼 나도 누군가에게 복음의 씨앗을 심자, 줄여서 씨심. 우리 충만한교회 초등목장 친구들 모두 씨심을 많이 해서 나중에 예수님 만나는 그날 잘했다 칭찬받고 많은 상급을 받는 모든 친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어, 씨심에 솔선수범하는 우리 충만한교회 초등목장 모든 친구들이 되시길 어, 목자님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읽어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합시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목자님이 짧게 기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누군가가 복음의 씨앗을 심어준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모르는 누군가에게 귀한 복음의 씨앗을 당당하고 용기 있게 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초등목장 친구들, 우리 함께 공동기도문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큰 소리로 기도해 주세요. 시작! 사랑하는 주님, 예수님의 몸인 거룩한 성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주일 예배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며 아무나 드릴 수 없는 생명보다 귀한 예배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찬양과 기도를 대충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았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는 예배 시간보다 스마트폰, 게임, 티비, 친구, 아이돌, 잠자기를 더 좋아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나의 왕, 나의 생명, 나의 피난처, 나의 전부, 내 인생의 진짜 주인이십니다. 아멘. 저를 주님께 드립니다. 제 생각, 마음, 몸, 영혼까지 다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깨끗한 그릇으로 마음껏 사용해주세요. 아멘. 저를 통해 우리 가정, 학교, 학원, 불신 친구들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성령 충만을 주세요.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임하길 원해요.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세요. 아멘. 사랑하는 주님, 목동, 일산, 운정, 초등 목장마다 구원받는 친구들이 계속 늘어나게 해주세요. 아멘.
사랑하는 임다윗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성령의 생수를 날마다 넘치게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뜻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목사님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사랑하는 차정선 전도사님, 반목자님들에게 성령의 기름, 성령의 생수를 가득 부어주세요. 아멘. 충만한 교회에 큰 부흥을 주세요. 한국 교회가 깨어 일어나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쓰임받게 해주세요. 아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더러운 법, 차별금지법이 절대 통과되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아멘. 코로나가 완전히 사라지게 해주세요. 마스크 없이 마음껏 다닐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남과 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어 한 목소리로 주님을 높이며 찬양을 올려드리는 날이 속히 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